좀 느끼는 건 좀 있는데, 돈이, 돈이 먼저일까, 의리가 먼저일까, 사람이 먼저일까, 돈이 먼저일까라는 게 요 근래 머리에 도는 부분이 너무 좀 많아. 근데 유미별님께서는 푼돈이면 의리, 매니저님은 돈. <clears throat> 뭐가 정답일까? 요 근래는 그 생각이 좀 머릿속에 좀 많네. 의리? 돈? 꼭 이 말은 꼭 사랑 아니면 돈을 선택, 그거랑 동일한 말이네. 여러분들은 의리를 지키다가 뭐 잘못된 적은 없어요? 없어? 응? 난 지금도, 아니 지금은 생각한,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렇게 뇌에 스치기 전에는 돈보다 의리야. 내가 의리 지키다가 돈보다 의리 지키다가 이제 조금 지읒 그, 그지 꼴나고 약간 좀 못된 꼴은 많은데 요새는 조금 변하는 것 같아. 의리보다 돈. 돈이 있어야 의리도 지킨다고 생각은 하긴 하는데, 어... 요새는 쓸모없는 것 같아, 의리가. 의리, 의리 지키다가 잣됐잖아, 나는. 여러 번. 한두 번이었어야지. 이놈의 거. 매니저님은 돈이라고? 유미별님은 푼돈의 기준이 그럼 뭐예요? 푼돈의 기준. 다들 뒤통수 치기 바쁘죠. 세상이 그래요. 그런가요? 아, 그런가요? 뒤통수. 그건 그래요. 하투하투님. 그건 인정하는 바입니다. 뒤통수 치기 바쁘긴 하더라고요. 근데 다들 금액으로 그 상대방 의리도 뭐도 돈으로 환순하더라고. 나도 그렇게 좀 요새 변하는 건 좀 있지. 맞다, 맞다. 맞네. 벼- 내가 벌 수 있는 돈, 그 금액이 얼만데? 내가 벌 수 있는 돈이 얼마예요? 백만 원? 천만 원? 십만 원? 얼마?
말해봐. 딱히 금액이 안 떠오르지? 그런다니까? 나도 요근래 그렇게 했- 생각했었어. 그것도 생각 안 해본 건 아니야. 내가 이제 벌 수 있는 금액이면 뭐 푼돈이면 의리를 지킨다. 나도 그 생각했는데 깍 딱히 내가 벌 수 있는 돈이 얼마지? 이러면서 소파에 앉아가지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벌 수 있는 돈이 얼마지? 딱히? 만 원? 십만 원? 오만 원? 막 이게 조금 애매애매하더라고. 애매애매해. 내가 철이 들려고 하나? 내가 철이 들려고 하나 봐, 왕언니가. 어머마? 신비스럽다. 숙제야, 요걸레는. 이것도 숙제야. 머릿속이 복잡한 숙제. 여러분들도 곰곰이 생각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요. 어떤 게 먼저일까? 어? 어떤 게 먼저일까? 아니, 개따문, 개따문에도 그 생각을 하는 건 아니고, 그 계기에 좀 포함이 됐지. 생각하고 있는, 있는데, 어, 머리, 어, 머리, 아, 메르 머리야, 어. 도레미파솔님 머리 아파? 아버드 메리야, 어, 대가리야, 어, 할렐루야, 어. 머리 아프지? 나도 머리 아파. 요걸래 생각을 하고 있는데, 조금 머리가 아픈? 웃겨요! 어, 메리야? 어머마? 아니, 왜 웃기세요? 아니, 또 진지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웃기신다 그러면은 난감하잖아요. 어마마?